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봉상입니다. 자, 오늘은 폭탄을 투하하면 투하할수록 폭탄이 점점 진화하는 폭탄의 진화하는 병맛 모바일게임 같이 할까 하고요. 그럼 바로 탭해서 플레이. 바로 폭탄 떨어져 버리면서 레벨 진화. 레벨 6, 아 레벨 9로 갔어야 되는데 플러스 8? 플러스 12. 그렇지. 오, 레벨업? 레벨이 쌓이면 진화를 해버리는구나. 이렇게 폭탄 엄청나게 많이 모아버리면서 화염병이다. 화염병 폭탄 투하 해버리고, 뒤에 고질라가 있는데? 미션 컴플리트. 그러면 곱하기 3배 받아버리면서, 그러면서 여기서 레벨업을 할 수 있거든요? 레벨업. 오, 이제 기본 화염병이야. 자, 효율 맞게 돈을 쓰자. 폭탄 개수 증가? 요 정도면은 고질라 저격할 수 있지 않을까? 플러스 35, 플러스 6. 오, 다이너마이트로 진화. 요런 느낌. 플러스 21? level up. 플러스 8! 아우, 피해. 장애물이 더 많이 늘어나는데? 플러스 13? 플러스 5. 다이너마이트 엄청나게 증가. 2178 파워. 아, 요거는 신기록은 세우겠지만 끝까지는 못 가네. 고질라 거의 다 왔지만, 아, 앞에 건물들 먼저 파괴되는구나. 어? New skin free. 바로 스킨 얻어버리면서 나이스 초이스. 그럼 바로 곱하기 3배 받아버리면서, 뭐야 이거? 신규 무기까지 나오고, 뭔데 이건? 보스전? 신규 전투기로? 오, 두두두두두. 광고 보면은 더블 웨폰을 쓰는 것 같은데 필요 없어 굳이 그것까지는. 벙, 사람들 제거하는 것 같네. 벙, 벙. 연료통 터뜨리면서, 연료통 없는 데는 직접 쏴야 돼. 잘 안 맞는다 근데 여러분들. 사람이 조그만 해가지고. <gasps> 괴수 킹콩 등장! 이거 뭐 괴수 게임인데? 싸우라고 광고 보고 싸워. 바로 광고 보고 배틀. 두두두두두두. Gatling gun. 얼굴 쏴버려. 얼굴. 얼굴 헤드샷. 어? 스쿨버스 던져버려? 오기 전에 폭발 하면서 폭발 데미지까지 쏴버려. 두두두두두. 몇 발을 쏴야 돼? 또 차 던지는데 폭발. 아니, 던지면 자기한테 안 좋은데? 하지만 원거리라서 자기 던질 수밖에 없죠? 폭발시켜버려! 팡! 거의 다 죽었다. 괴수 녀석 빨리 안 죽는구나. Gatling으로 상당히 많이 때려 죽습니다. 뭐야, 선물까지? 오, 스킨? 바로 곱하기 3배까지 받아버리면서, 오, 여기서 캡틴 아메리카 스킨까지 꼈네? Level up. Level up? 개수 증가. 오, 다이너마이트 기본이야 이제. 투하 가자. 플러스 40. 와우, 수류탄 폭탄, 수류탄 투척. 그리고 그냥 폭탄, 원시 폭탄으로 다시 돌아왔네? 록 개수 증가. 개수 증가. 12보다는 와, 마이너스 54 실화냐? 플러스 2? 개수가 훨씬 전 좋다 생각하거든요?
톱날 피해버리고 플러스 12. 좋아 좋아. 별 3개 받아버리면서. 하지만 요것도 끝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고질라를 대체 언제 죽여? 펑. 원시 폭탄까지 던져버리면서. 그래도 꽤나 멀리 옵니다 이제. 역시 폭탄 개수가 짱이야. 아, 별로 못 갔어. 바로 또 곱하기 3배 받았나요? 그러면은 이 비행기가 옛날 비행기도 이 스킨을 낄 수가 있어. 다양하게 봅시다. 자, 얻어주시고 신규 무기를 얻으려면 한참 남았는데 원시폭탄. 그리고 오, 뭐야. 오! 밑에서 미사일이 올라오네? 피해주시고 플러스 15 레벨 10레벨 up. Wow, 이거 뭐야, 원자폭탄이야? 가자고. 봉, 봉. 끝까지 갈 수 있을런지? 제발! 조의 파워! 제발! 조의 파워! 호봉, 호봉. 아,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이. 그래, 바로 여기서, 오! 화염방사기까지 올라! 프리! 광고 봐. 바로 또 광고 보고 획득. 이야, 바로 곱하기 3배 또 받아버리면서. 저 스킨 탐나는데? 오, 또 보스전이야? 요 비행기로 가자. 화염방사기다. 두두두두. 폭발시켜버려. 아, 잡을 수 없다. 폭발, 폭발. 아, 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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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전부 파괴시켜버려. 폭발. 아, 조준 힘들어. 역시 비행기 조정 너무 힘들어. 고질라 등장. 여기서 잡는구나. 오, free skin fight. 바로 보스전 갑시다. 아니, 이게 본편이야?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미사일. 오, 뭐야. 입에서 용암 발사? 두두두두두. 얘는 머리를 쏘면 안 되겠는데? 머리가 좀 멋있어가지고 가슴 쏘지, 가슴. 파괴시켜버려! 허허. 나한테 용암탄을 쏘지만 제가 그걸 파괴시켜버리면은 데미지를 받네요. 뭐야 이거? 파괴? 용암탄 맞나 이거? 아시는 분 댓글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고질라가 좀 강화된 버전인 것 같아. 등에 가시난 거 봐. 파괴, 아, 쓰러져 버립니다. 아무것도 못하지. 오, 보상 뭐죠? 오, 버즈라이트 이어 스킨. 곱하기 3배? 바로 받아버리면서 로딩? 와우, 버즈라이트 이어 스킨 껴버렸네. 자, level up. 이제 기본 수류탄 됐고요. 자, 돈 써. 한 번 더 가자. 기본 수류탄 얼마나 강화될지. 이번에 여긴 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피주고 장애물 보소 생긴 거 플러스 50레벨 275 피해주고 오, 60. 아, 개수 증가 나쁘지 않아.
자, 플러스 6. 데미지가 몇일까 이러면? 별 3개 채웠고 슝 펑 펑. 아, 고질라 얘 잡고 싶은데 진짜 너무 아쉬운데 이거. 자, 이번에 광고 보고 돈으로 폭탄 레벨업 가자. 이번에 좀 아쉬워 요번 판. 자이그 스코어 신기로 깨버리고 건물, 아, 건물 깨긴 깼어. 아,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또 뭐야, 신규 전투기까지? 프리. 바로 뜯어버리면서 너무 멋있다. 바로 또 곱하기 3배 받아버리면서. 오, 전투기 너무 멋있는데? 그것도 보스전인데 level up. 이제 기본 원시 폭탄이네? 가자. 가능해 가능해. 플러스 45레벨? 플러스 곱하기 3레벨? 오, 뭐야, 아이스 폭탄? 오, 밑에서 올라와. 피해주시고 로켓 개수. 아이스 폭탄 뭐야 이거? 너무 멋있는데? 피해 피해 피해. 132레벨. 이거 뭐야 또! 말도 안 되잖아. 슝, 슝. 무슨 미사일이죠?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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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데미지 상당히 높아요. 봉. 자동 요격 미사일인가? 빼빼로 미사일? 봉, 봉. 야! 소리 지르면서 떨어지네? 보스? Clear. 이거 뭐야? Laser gun? Free? 바로 laser gun 얻어버리면서 너무 멋있고. 아니, 광고가 안 나와가지고 이 보상을 못 받아? 어이가 없네. 자, 이러면은 요 전투기 스킨 바꾸자. 자, 여기서 캡틴 아메리카로 바꿔버려. 오, 아깝게 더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laser gun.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아, 이게 저 광고를 안 봐가지고 힘든 거구나. 다음에는 광고 봅시다. Wow. 저거 뭐야, 핵발전소 아니야? 두두두두. 아, 좀 귀가 아파. 이번엔 베놈. 이거 카니발이었나? Fight. 아, 카니지. 카니지랑 싸워버려. 두두두두. 오, 뭘 던지는 거야? 블랙홀? 폭발. 시켜버리고 머리 쏴버려. 머리 탈모가 왔구나. 카니지야. Headshot. 던지는 거 파괴. 거미줄 뭉텅이 던지는 거야? 아니면 자기 세포를 던지는 걸까? 전투기 감염시키려고? 쏴버려? 세포 던지지 마! 감염 안 될 거야. 나이스! 저거 해버리면서 어우, 쓰러져 버리네. 오, 보상? 카니지 스킨? 바로 또 이어서, 아니 카니지 스킨이 G.I. 조인데? Level up? Level up? 아, 폭탄 level up 못했고. 자, 플러스 2? 요번에 깬다. 곱하기 2. 그렇지, 로켓 개수 증가. 곱하기가 훨씬 좋아 역시.
자, 신규 폭탄. 오, 여기는 가시들이 있네. 가시밭이네. 가시밭. 맵이 좀 길어. 그리고 412레벨? 플러스 2? 곱하기 2. 이런 무조건 깨는 거 아니야? 폭탄 개수 봐. 레벨만 좀 높이면 돼. 75레벨? 좀만 더. 레벨업 있어. 플러스 8? 플러스 70? 장애물 다 피하면서? 요건 또 무슨 미사일이야? Frozen Bomb? 얼음 미사일? 데미지 봐. 이거 무조건 깨겠는데? Carnage? 잡아버려. 뭔가 얼음이 바스라지는 소리야. 바삭 바삭 바삭. ASMR인데? 끝내버리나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바로 잡아버렸어. 아니 어찌 이런 일이. 보스 클리어. 바로 곱하기 3배 받아버리면서 스킨 바꿀까? 그러면은 에픽에서 캡틴 아메리카 스킨으로 갑시다. Level up. 오, 폭탄 진화. 이제 기본 이 폭탄이네. 여기 이미지에 있는 거. 이미지 그대로 폭탄. 플러스 8? 50레벨? 아, 피해주시고. 우후, 피해. 곱하기 2. 역시 무조건 곱하기 2. 오, 아이스 폭탄 바로 진화. Frozen 폭탄 168레벨. 나이스 좋구요. 빼빼로 폭탄. 이 Carnage 폭탄이라 부를래. 플러스 70레벨 또 진화. 아쉽게 못하지만 누군지 보자. 누구야? 아, 킹콩이구나. 킹콩 다음엔 누구일지 상당히 궁금한데 바로 여기서 또 보스전이거든요? 또 다른 괴수가 나온다는 거잖아. 어떤 괴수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누가 나올지 과연. 와, 이걸 또 못 잡는 체력 봐. 여기 상처 난 거 보소. 오, 또 신규 스킨 수송선 뭐야 이거. 아, 이거 볼 수 있네. 프리. 바로 스킨 얻어버리면서 날개 보소. 곱하기 3배? 광고가 또 안 나와? 바로 여기서 잠깐만, 요걸로 가자. 보스전. 자, 곱하기 이거 봐. 광고 안 봐져. 레이저 쏴버리고. 아니, 광고가 안 빠지는 요런 사태 발생. 오, 레이저포 가장 잘 어울리는데 얘가? 자, 뭐야, 몬스터 없어? 오, 갑자기 등장한 몬스터. 로보트? 옴닉 등장? 파이트. 바로 배틀 가자고. 로봇한테 레이저빔이 특효약이지. 뭘 던진 거야? 뭘 던진 걸 보기도 전에 바로 부셔버렸고요. 뭘 던진 건지 보자. 얼굴 쏴버리면서 뭘 던지는데 옴니가? 아, 로켓 발사? 감히 나한테 로켓을 발사하더니 난 레이저건이라고. 레이저건. 바로 쏴봐. 손을 쏘고 있으면은 바로 로켓 쏠 때 파괴. 순식간에 제거하는 모습. 광고 안 봐도 잘 가시고. 로봇 쓰러져 버리는데 각종 괴수랑 괴수 다 등장하네. 이거 메카고질라 나오는 거 아니야 나중에? 와, 뭐야 이거?
드래곤? 바로 와, 신규 무기 너무 멋있는데? 자, 오, 드래곤 스킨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더 멋있는데? 근데 여기 건에서 신규 무기 떴습니다. 광고 봐. 바로 뜯어버리면서 와, 무기 너무 멋있는데 이거? 무슨 무기야? 레이저? 강화 버전인가? 가자. 아, 스킨 바꾸자. 다른 거 끼면 어떤 느낌일지. 자, 요거? 지아이조? 캡틴 아메리카 또 가나요 오랜만에? 자, 요거 볼 수 있어 광고? 바로 오, 더블! 요거지. 바로 쪼만한 인간도 전부 제거해버린다고. 이야, 두 발 쏴버리니까 다 영희 로봇은 뭐야? 영희 로봇까지 나와? Fight! 바로 해서 영희 로봇 배틀 가자고. 나 더블 건이야. <laughs> 오, 눈알에서 로켓 발사? Headshot 가 headshot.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니? 펑. 영희 로봇 파괴? 잘 가라. 쓰러져버리고. 이것도 무슨 스킨이죠? 상어 스킨? 아, UFO까지. 마지막 스킨 얻고 싶은데? 스킨 오, 상당히 멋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신규 비행기 UFO 언락해버렸어. Free. 바로 언락해버리면서 이거 상어 봐봐. 상어 꼬리 뭐뭐 있나 보자. 캡틴 아메리카는 요런 느낌의 UFO, 버즈라이트이어는 요런 느낌 UFO, 이거 지아이존 요런 느낌? 드래곤은 요런 느낌. 어, 드래곤이 가장 멋있는데? 난 드래곤 갈까? 가자. 드래곤 UFO. 이게 UFO지. 아, 한 번 더. 오, 이제 기본 요 모습. 한 번 더 level up 두 번 해주시고 가자. 노가다를 중간에 한 번 더 했거든요. 도저히 보스가 안 깨져가지고. 자, 로켓 개수 증가 피해주고요. 곱하기 2배 level up. Nice, 좋습니다. 자, 삥꾸삥꾸. 자, 150레벨 좋구요. 오, 처음 보는 모습이야. 보라색깔 폭탄 150레벨 추가. 100레벨 추가. 오, 이건 무슨 폭탄이야? Nuke? 이게 핵폭탄이다. 이 정도면 진화 다 한 거다. 이 이상은 없을 거야 여러분들. 이제 그리고 100레벨 단위가 아니라 200레벨 단위로 진화해버리네. Nuke! 이게 핵폭탄이었구나. 핵폭탄? 요거면 킹콩 제거할 수 있겠지? 충분히 가능해. 여러분들 좋아요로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발. 가자! 오, 소리도 달라. 그렇지, 가라고! 겨우 제거했다. 다시 일로 와 쓰러져 있네. 보스 제거. 바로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광고로 줄 보상 없고요. 자, 그 사이에 광고 보상 다 받았습니다. 자, 또 보스전인데 건 마지막 최종 레이저 Gatling gun 얻어버리고 미리 장착돼 있네. 그리고 여기서 스킨. 아니, 베놈 스킨까지 뭐야 이거. We are the Venom. 다른 애들 모양도 볼까? <laughs> 요건 요런 느낌, 요건 요런 느낌, 요건 요런 느낌. 야, UFO 가장 낫네. 베놈 UFO 가자고. 자, 곱하기. 마지막에 끝판왕으로 강해져 버리면서 끝판왕 보스전 가자. Wow!
더블 레이저가 아니라 더블 독인데 독? 방사능 Gatling gun인데? 핵 Gatling gun 다 파괴. 핵 Gatling gun을 고질라에게. 이제는 뭐 똑같은 거 그냥 무한반복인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어차피 안 주잖아. 어차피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뭐 똑같은 거 무한 반복이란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병맛 모바일 게임 처음부터 끝까지 깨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다 알아주면서 그럼 집까지 뿅!